수연아 안녕. 우리 수연이 1권 캉캉만 하면 이제 넘어가는데 캉캉 너무 어려웠어? 근데 그거는 원래 좀 어렵게 돼 있는 거라서 그게 완성이 안 돼도 괜찮거든? 일단은 우리 지금 2권으로 넘어가 볼게. 우리 수연이 2권 넘어간 거 축하해요. 자, 그러면 첫 곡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오른손에서 도, 둘, 도, 레, 미, 둘, 솔, 둘 이렇게 나오지. 근데 이 똑같은 게 오른손에서 처음 나왔던 이 패턴이 왼손에서 바로 밑에 나와. 도, 둘, 도, 레, 미, 둘, 솔, 둘. 이렇게 오른손에서 나왔던 패턴이 똑같이 왼손에서 받아서 나온다는 거. 그거를 알고 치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 곡을 한번 우리 연주해 볼게요. 오른손에서 먼저 나오죠. 예비 맞추고 하나, 둘, 시작. 도, 둘, 도, 레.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왼손 파, 미. 하나, 둘, 미, 도. 하나, 둘. 오른손의 패턴이 여기서 나옵니다. 미, 둘, 솔. 오른손 파, 둘, 레, 둘, 도, 둘, 셋, 넷, 셋. 자, 2번 한번 볼게요. 2번도 패턴의 반복이 있어. 이 책은 지금 계속 패턴이 반복되는데 한번 찾아볼까? 지금 처음에 왼손에서 도, 도, 미, 도, 미, 미, 솔 한 거를 두 번째 단에 보면 오른손에서 도, 도, 미, 도, 이제는 미, 미, 솔이 아니라 그냥 미, 둘, 솔, 둘 이렇게 약간 변형됐지만 거의 똑같이 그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아, 요 패턴이 이런 식으로 받아서 나오는구나 하는 거를 볼 줄 알면은 악보를 빨리 읽을 수 있어요. 그럼 이것도 한번 같이 해봅시다. 하나, 둘, 시작. 도, 도, 미, 도, 미, 미. 하나, 둘, 오른손 파, 둘, 레, 둘, 파, 파, 레, 둘. 패턴의 반복이 나오죠? 하나, 둘, 하나, 둘, 왼손 파, 파, 레, 하나, 둘, 셋, 넷, 셋. 자, 어려운 거 없지요? 넘어갈게요. 자, 3번 곡은 여기도 한번 패턴 반복되는 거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 우리? 어떻게 반복되지? 지금 도, 파 한 게 똑같이 왼손에서 도, 파 이렇게 나오지? 또 레, 솔 오른손에서 한 게 왼손에서 똑같이 레, 솔 이렇게 받아서 나오지. 그리고 이게 완전히 계 이름이 똑같진 않지만 스타일이 비슷하게 나오는 게 밑에 두 번째 단에 보면 도, 도, 파, 파 이렇게 나온 게 왼손에서는 레, 레, 솔, 솔 뭔가 흉내 내는 것처럼 비슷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시작. 도, 둘, 파, 둘, 왼손, 도, 둘, 파, 오른손, 레, 둘, 솔, 왼손, 레, 둘, 솔, 오른손, 도, 도, 파, 파, 왼손, 레, 솔, 오른손, 레, 솔, 레, 도, 둘, 셋, 넷, 셋. 자, 이제 9쪽을 한번 보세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제일 위에 보면 4분음표랑 4분 쉼표 나오는 거 보이죠? 박스에. 이제 4분 쉼표라는 게 처음으로 등장했어요. 음표는 이렇게 연주를 하는 거고, 쉼표는 뭐냐면 말 그대로 쉬는 거야. 쉰다는 거는, 음악에 있어서 쉰다는 거는 안 치는 거겠죠. 근데 안 치는 거를 어느 정도 박자로 안 치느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4분 쉼표는 한 박자를 안 쉬는 거야. 그러면 한 박자 넘게 안 쉬면 안 되겠고, 한 박자보다 덜 안 쉬어도 안 되겠지. 정확하게 한 박자를 딱 안 쉬는 거야. 그러면 이 곡에서 한 박자를 어떻게 안 쉴지 한번 해볼게요. 9쪽. 처음에 도, 파, 미, 파, 솔, 레, 솔. 쉼표가 나왔으니까 하나, 파, 미, 레, 미, 파, 하나, 파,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한 박씩 안 치는 거야. 계속 해볼게요. 왼손에서. 지금 오른손에서 도, 파, 미, 파, 솔, 레, 솔 한 걸 그대로 왼손이 또 똑같이 받아요. 도, 파, 미, 파, 솔, 레, 솔, 쉬고 쉼표까지 똑같아. 그리고 이제 오른손에서 파, 미, 레, 미, 파 쉬고 파 쉬고. 여긴 어때? 첫 번째 단에서 왼손에서 나왔던 게 똑같이 오른손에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단과 두 번째 단이 완전히 지금 똑같이 주고받고 있다는 걸 알면 돼요. 그리고 4분 쉼표는 선생님이랑 줌 수업할 때 한번 그려보고 또 익혀보도록 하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10쪽. 자, 여기는 패턴이 어떤 식으로 반복되는 것 같아? 여기 오른손에서 보면 솔, 둘, 미, 도 한 거를 두 번째 마디에서 똑같이 솔, 둘, 미, 도 이 패턴이 반복돼. 그리고 이 1마디와 2마디를 완전히 묶어서 솔, 둘, 미, 도, 솔, 둘, 미, 도 한 거 그 자체가 두 번째 단에서 또 똑같이 반복되는 거야. 솔, 둘, 미, 도, 솔, 둘, 미, 도. 그쵸? 자, 그걸 볼 줄 알면 되고, 그리고 한번 쳐볼게요. 그럼 처음부터. 솔, 둘, 미, 도, 솔, 둘, 미, 도. 왼손 하나, 둘, 솔, 둘, 솔, 둘, 미, 둘. 패턴이 반복되죠? 오른손 레, 둘, 솔, 레, 도 쉬고 도, 셋. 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나요? 없지요? 자, 그러면 이제 셈여림이라는 게 또 이제 나왔어. 여기 보면은 얘를 뭐라고 읽냐면 피아노라고 읽어요. 어떻게 하는 걸까? 여리게 하는 거예요. 여리게, 여리게 작게 하는 거야. 얘는 포르테. 포르테는 어떻게 하는 걸까? 크게, 세게 하는 거예요. 그럼 이 곡에서 지금 처음에는 어떻게 하라고 나와 있어? 작게 해주세요. 여기서부터 이 두 마디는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크게 쳐주세요. 그 말이야. 계속 크게 쳐주시고 여기서 다시 여기서부터는 작게 쳐주세요. 이 얘기거든.
그러면 우리 작은 소리는 동물에 비유하면 어떤 동물에 비유할 수 있을까? 병아리처럼 삐약삐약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작게 치고, 포르테는 호랑이가 어흥 하는 것처럼 크게 치는 거야. 여기는 지금 포르테에 호랑이가 있고 피아노에 생쥐가 있네. 생쥐도 찍찍찍찍찍 소리가 작잖아. 그럼 우리가 그런 거를 연상하면서 작은 소리와 큰 소리를 한번 비교해서 한번 해보자. 악상이 나와 있는 대로 처음에는 작게. 솔, 둘, 미, 도, 쉬. 살금. 이제 포르테 호랑이. 레, 둘, 솔, 둘, 어흥. 쾅, 쾅, 쾅. 호랑이. 이제 작게. 아기, 쥐, 살금. 이 가사도 지금 여기에 적당하게 돼 있어. 그치? 다른 곡은 몰라도 이 곡은 조금 가사랑 같이 노래를 하면서 연주를 하면 좋을 것 같아. 피아노 연습을 충분히 한 다음에. 그렇게 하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까지 하고 또 우리 월요일 날 수업할 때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